네. 김인정 증인 바쁘신데 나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왜 나오셨는지는 좀 아시죠? 네. 예. 그 이제 송도 경제자유구역의 알투구지라고 여기에 이제 부동산 이제 K팝, 한류를 이렇게 포장을 했는데 사실은 부동산 개발을 하면서 네. 여러 가지 특혜 의혹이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려고 그러니까 간략간략히 네, 네. 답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원래 이제 우리 대표님으로 저증 대표님으로 취임한 게 KSC라는 그 회사인데 2021년 8월 31일날 대표사로 취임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9월 11일날 KSC하고 인천 경제청하고 K-팝 그문화사 클러스터 조성 MOU 체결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때 그때 개발사 말투 부지가 언급이 있었습니까? 단순 컨텐츠 사업이었습니까? 어 컨텐츠 사업이었고요 의원님 제가 앞서서 한 말씀 드려습니요 짧게만 짧게만 지금 시간이 예. 제가 저는 KSC의 공동 대표입니다 그래서 네, 제가 지금까지 해온 역할은 어, K 컨텐츠에 관한 어, 일만 주로 해왔고 그러니까 제가 질문할 때요 부분은 공동 대표가 있어서 제가 제가 질문할 테니까 지금 시간 다 가시면 증인께 났습니다 공동대표를 가 제가 기다리기 때 질문할 있습니다. 테니까 네. 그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원재 전 경제청장한테 확인하니까. 네. 단순히 컨텐츠 사업이래요. 근데 네. 그게 이제 1년 지나면서 네. 새로운 인천시장, 경제청장이 오면서 개발사업으로 이제 바뀝니다. 네. 그게 이제 2022년 10월 달에 KSC 대표이사로 개발사업으로 이제 제안서를 제출하세요. 맞죠? 그것 또한 공동대표인 사업자. 아, 하여튼 모르시면 모르신다고 하시 네, 모르겠습니다. 됩니다. 네. 예, 그럼 좋아요. 네. 그다음에 이, 그 다음에, 그몇달 뒤에, 금년 1월 달에 미국 라스베가스로 출장을 가세요. 그때는 네. 본인도 있어요. 그죠? 네, 네, 있습니다. 그렇죠? 그때 이제 그 부적절한 만남으로 언론에 이제 계속 나오는데, <laughs> 왜냐하면 이제 그 개발하는 특정 회사하고 네. 경제청장과 간부들이 같이 갔기 때문에. 네. 그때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몇번 만나셨습니까? 한번 만났습니다. 그때 그러면 알2라든지 사업 이란거 수익의 약뭐 이런 부지의이가 있었습니까? 아, 전혀 없었고요. 어 저희 그 회사가 2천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2021년 11월에 11월달에 경제청하고 K 콘텐츠 유치 사업을 하면서 투자 유치를 추진하고 있는 MSG 스피어스 그 공연자 네, 네, 그걸 이제 저도 알, 네, 그건 하기 알고 위해서. 있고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여쭤볼게요. 그 증인께서 오 그렇게 나스비가 출장 갔다 오시고 나서 이제 네. 그 KC 컨텐츠라는 회사 가 설립이 됩니다. 2023년 금년 <laughs> 5월달에 그죠? 네. 자본금이 이제 천만 원짜리 회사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 증인께서 KSC 대표이사를 하시다가 네. KC 새로 자본금 천만 원짜리 회사가 생기면서 네. 그쪽도 대표를 하, 이사를 하세요. 네. 맞죠? 네. 근데 그 어쨌든 그 KC 컨텐츠라는 회사가 천만 원짜리 설립되면서 사업 주체도 이제 KC 홀딩스에서 KC 컨텐츠라는 회사로 바뀌고 부지도 이제 R2 5만 평에서 B1 B2까지 한15,000 평이 더 늘어나요, 그죠? 예. 네. 네. 그런데 그 KC 컨텐츠라는 회사의 직원이 몇 명이나 되죠? 어. 저하고 공동 대표하고요. 예. 어, 사모 봐주시는 분하고 이렇게 한네분 다섯 분 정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그럼 출근은 얼마나 하세요? 네? 출근 출근. 출근이요? 예예 가서 일하시는. 아 저는 거. 뭐 출근이 정해져 있는 바가 없습니다. 그 엔터에 관련된 K-콘텐츠에 관련된 업무가 주어질 때 그때 출근해서 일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 이제 등기부등본하고 네. 거기에 이제 문서 가져온 것을 확인해 봤어요. 주소가 이제 음, 쭉 나오는데 결국은 이게 이제 페이퍼 컴퍼니에요. 네. 페이퍼 컴퍼니. 네. 인정하시죠. 그러니까 네. 사무실이 없어요 거기에. 예. 비상주 공유 오피스에요. 그게 무슨 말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저 녹음 파일을 틀어보고요. 그저 한번 띄워주세요. 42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들어가고요. 이게 비상주 공유 오피스 주소지만 임대하고 V005 이렇게 이제 계셨던 KSG 홀딩스나 KC 컨텐츠나다 이제 거기에 주소지로 두고 있는데 어, k 어, 그 s g 홀딩스하고 KC 컨텐츠 회사는 삼성동에 있습니다. 사무실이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삼성동에 있는 네네. 그 회사에 그몇제 V 그뭐 이렇게 돼 있는데 네네. 거기에 가서 확인해 보니까 네네. 1년에 프로모션가로 42만 원이면은 그걸 빌린대요. 그 주소를. <laughs> 죄송합니다. 그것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시다 니요 왜냐면 지금 그래, 저희가 확인한 걸로는 페이퍼컴퍼니고 페이퍼 그다음에 네네. 중요한 것은 또 하나 이제 이좀 네. 그렇게 6, 6조 8천억을 하시려면은 네네. 회사가 좋아야 되는데 투자등급이 CCC 아시죠? D가 이제 부도 부도예요. 부도. 부도 직전의 회사. 네네. 그게 이제 그 회사예요. 투자등급. 아. 그리고 네. 외, 외국인 경제 그 자유에 투자하려면 네. 외국인 투자가 필요해서 그 LOI라는 걸 받아야 되거든요. LOI 도좀 이상의 네트 LOI를 첨부했는데 <laughs> 사 계획서 에보면두 군데서 했는데 두 군데서 보낸 내용이 똑같아요. 그리고 내용에 보면 리얼리스테이트 디벨로프먼트 부동산 개발 회사예요. 그러니까 그것 그러니까 또한 제 분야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리고 제가 한, 한 가지 한가지 물어볼게요. 이거 그러니까, 아니 SC, 잠깐만 요 고아서 답변하세요. 제, 이거 이제 백지화란 얘기가 있는데, 재 추진하실 건지, 그리고 이것 때문에 많이 지연돼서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 네. 주민들께 사과를 하실 의향이 있는지. 그러니까 어떤 거에 대한 사과를 드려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잘 네. 됐으면 주민들이 훨씬 네. 더 행복하게 크지 않 환경에서 잘살수 있는데 네. 백지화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사업이 지연돼서 주민들이 어렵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사과를 말씀해 저도 주... 백지화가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돼가지고 굉장히 멘붕에 며칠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제가 사죄해야 할 일이 있으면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증인께서 결정하시면 될리이고 제가 강사님과는 아니고 재추진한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네. 백지화됐다가 다시 또 추진된다. 거기에 참여하실. 참여 안 한다면 또그 회사를 청산하셔야 돼요. 아, 원님뭐 저에게 발언권을 주시면 예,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어, 사실은 이 송도 어, K컨텐츠 프로젝트가 백지화된다라는 기사가 나온 이후에 다른 지자체에서 이 프로젝트를 어 우리 지역에서 하자라는 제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아직 그 끌을 놓칠 못하고 계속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아직 그 약간의 공황 상태이기는 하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앞으로 진행이 될지는 또 두고 봐야 되겠지만 사실 우리 사무실 회사 내부적으로도 아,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원하는 다른 어, 지자체로 가자라는 얘기가 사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가 아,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왜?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우리 엔터 대형 기획사 엔터 유치기업을 제가 직접 뛰어다니면서 다 받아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있었던 SM 엔터도 있었고요. 그 JYP도 있고요. 그 FNC라는 회사가 있고요. 거기에 또 여기에 어 드라마 제작사도 있고요. 또 영화 제작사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아 모든 것을 제가 아 뛰어다니면서 받아낸 참여 의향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권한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아직 송도를 떠나지 못하고 마음을 비우고, 어 비우지 못하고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예, 시간을 의원님, 네. 의원님 네. 시간을 더 쓰시겠어요? 네. <laughs> 네. 예. 아. <laughs> 네. 네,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요 <laughs> 시간이 다 네, 네. 예, 저는 사실 어, 데뷔한지 35년 된 배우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후로 제가 무슨 사업가로 이렇게 전환이 된것 같은 어, 이 국감에 뭐 나와야 된다는 얘기를 기사화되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한테 걱정 전화가 많이 왔었습니다. 저 또한 뭐 굉장히 뭐 걱정이 됐고요. 도대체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은 어, 외국에 나가라. 어떤 정확한 어떤 이유를 가지고, 그데저 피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뭐 제가 꺼리낌 없이 뭔가 어떤 잘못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국감이라는 곳이 도대체 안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여쭤봤더니 또 벌금도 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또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짧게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아, 제가 좀 많이 부족하지만 의원님의 뭐 만족스러운 답에 다못 드렸지만 나중에 뭐 원하시는 게 있으면 서류 상으로. 원님 원하시는 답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